2025년 을사년 범띠들 도장 찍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비수가 들어와서, 시비수가 들어오다 보면 관재도 끼는 거예요. 관재는 뭐냐 그러면 경찰에 왔다 갔다 법원에 왔다 갔다 하는 게 관재거든요. 무언가 돈을 크게 움직이려고 할 때는 꼭 물어보시고.
그래도 2025년도에 가장 좋은 나이 딱 하나만 뽑자면 어떤 분들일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릉도원입니다.
이번에도 이제 한번 2025년도 범띠 분들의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아, 범띠들. 2025년 을사년 범띠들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다 그렇지는 않은데 도장 찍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문서를 산다든가 아니면 이사를 한다든가 가게 계약을 한다든가. 근데 자꾸 시비수가 들어와요. 시비수가 들어와서 낭패를 볼 수가 있어요. 시비수가 들어오다 보면 관재도 끼는 거예요. 관재는 뭐냐 그러면 경찰에 왔다 갔다 법원에 왔다 갔다 하는 게 관재거든요. 뱀은 산에도 많지만 들에도 많고 강에도 있고 길에도 많고 하잖아. 그래서 언제 어느 때 나를 칠지 모르거든. 내 식량을 뺏어 먹을지 몰라요. 그래서 범띠들은 조금 조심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사인할 때 무언가 돈을 크게 움직이려고 할 때는 꼭 물어보시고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이분들이 또 25년도에 좀 조심해야 될 게 또 다른 게 있을까요?
사람 조심해야 되니까 그것도 그 문서에 있고요. 확확 치고 나가거든요. 범띠들은 가만히 듣고 있다가 한 번에 물어볼 때가 많아요. 대부분 성향들이 그래요. 범띠들은. 범은 보통 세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또 그만큼 여린 사람들이거든. 마음에. 그리고 또 누가 한마디 하면 많이 소심하게 속으로 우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그러다 보면 이것도 생각을 하고 저것도 생각을 하다 보면 내 거를 놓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내 자신을 더욱 강건히 굳건히 하셔야지 다른 게 보여요. 그냥 말 그대로 여기 편들고 저기 편들어 주다 보면 결국은 낭패는 나만 보게 될 수 있거든. 그래서 그런 것들 신중하시라는 거예요.
네. 범띠분들은 금전운 괜찮을까요? 25년도에?
금전운이 과히 좋지가 않기 때문에 사기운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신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도장 찍을 때나 무언가 문서를 크게 내려고 할 때는 우리가 가게를 이동을 하더라도 내가 먹고 사는데 의식주에 필요한 요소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할 때 신중히 고려하시라는 거. 누가 좋다고 해서 그게 다 커 보이지는 않거든. 원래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하지만 그래도 나의 신념대로 가다 보면 잃지를 않는데 누구의 말에 하다 보면 휩쓸릴 수가 있어서 결국은 낭패는 나만, 돈 잃는 사람은 나잖아. 내가 나빠질 수 있으니까 신중하라는 거예요.
건강 또한 역시 마찬가지로 폐 쪽에 그리고 이제 뼈 쪽에 그럴 수 있으니 젊은 친구들은 괜찮아요. 의기팔팔해서 괜찮지만 그래도 순간순간 2025년은 나한테는 좀 싸한 그런 기운이기 때문에 조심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는 겁니다.
이분들 중에서 그래도 2025년도에 가장 좋은 나이 딱 하나만 뽑자면 어떤 분들일까요?
50대에서 다 봐드려서 죄송한데요. 74년생 갑인생들이 그래도 조금 알토랑을 갖는 수니까 74년생들이 제일 괜찮습니다.
이분들이 딱 선정된 결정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62년생 임인생들이 사실은 조금 무언가 갈고 닦았던 것들이 도듬을 하는 수여서 좋긴 한데 이분들은 무언가 낭패의 운들이 들어와요. 됐다가도 뒤집어 엎어서 말 그대로 우리가 이거를 하기로 했어. 근데 이게 갑자기 틀어져 버려. 그런 운기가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낭패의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다 된 밥에 코 빠뜨린다고. 그래서 내가 얻었던 거를 다시 내놓으라고, 다시 가져가겠노라고 그런 운기가 들어와 있거든. 개개인입니다. 그러니까 밥상까지 다 차려놨어.
뺏어가는 거네요.
근데 급하게 밥을 못 먹고 이동을 해야 되는, 배는 고파 죽겠는데. 그러니까 그런 운기가 들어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든지 조금 조심하는 것도 좋고. 86년생 병인생들 그래도 내 배가 따뜻하게 불러오는 수니까요. 이분들은 문서운이 있습니다. 그래도 그중에 제일 좋은 걸 항상 한 개만 뽑으라고 하니까 74년 갑인생들을 뽑은 겁니다. 제가 보는 건 그렇습니다. 하지만 범띠들이 다 안 좋지는 않습니다. 개개인입니다.
이분들이 신년 운세 보려면은 몇 월 달에 보는 게 가장 좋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추석 지나면 보는데 올해는 아직까지 안 봤습니다. 내년은 그냥 대충 이렇다 저렇다 그분이 오셨을 때 봐드린 거고요. 전체적인 건 11월 달부터 신년 운세 봅니다. 올해는.
11월부터 보는 게 가장 좋네요.
운세가 10월 상달부터 보라고 하셨으니까 그때부터 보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